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여기는 송도의 자이 크리스탈 오션에 왔습니다. 여기는 백구 동이고요. 건물을 보겠습니다. 여기 일, 이 호 라인에 여기에 이십 층에서 이십오 층 사이에 집을 볼 예정인데요. 이 호 라인일 때는 요 앞에 판상형 요 라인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주위 단지를 보면 저 앞에 보이는 게 백팔 동이고 저 뒤로가 럭스오션 짓고 있고 단지인데 단지 그림이고 옆에 이제 승차장 되겠습니다. 뭐 마을버스나 그런 것들 이제 기다리는 자리고, 저 옆에 건물이 이제 백일 동 되겠네요. 여기 이제 게이트 이 번 입구고요. 그럼 여기 백구 동에 일, 이 라인은 별도로 독립된 입구가 있어서 여기만 이용합니다. 그래서 지금 보이는 요 위쪽 라인이 이렇게 판상형으로 된 여기가 A타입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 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지금 여기는 송도 자이 크리스탈 오션의 백구 동의 이 호 라인 팔십사 A타입입니다. 백구 동에서 보이는 시선은 이렇게 돼 있고 층수는 이십에서 이십오 층 정도 보시면 됩니다. 어, 정말 좋네요, view가. 그래서 우리한테 좀 익숙한 판상형 A타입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, 저쪽에 엘엔지기지 인천 신항 쪽은 보이고 인천대교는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쭉 둘러보시겠습니다. 옵션이 좀 들어가 있는 집입니다. 그래서 바닥재도 들어가 있고 기타 다른 옵션도 좀 되어 있는 집입니다. 우선은 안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방 이렇게 생겼고요. 이제, 이제 이제 세면대가 밖으로 나와 있죠. 크리스탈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이 안에 이제 양변기하고 샤워부스 되어 있습니다. 이쪽이 이제 드레스룸인데요. 이렇게 꺾어져서 살짝 좀 들어가 있습니다. 실외기실이 여기 있는 것도 장점이에요. 시끄럽지 않고. 아, 실외기실, 아, 에어컨이 <laughs> 이제 선택이 안 돼 있어서 꼭 여기 시스클라인이 있고 피난 대피실이 요 안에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화장대가 요 앞에 있습니다.
여기가 주방 다이닝 공간이고요. 왼쪽으로 장식장하고 진열장이 있네요. 백호동 뒤쪽으로 보이는 view는 이렇게 돼 있고, 어, 저기가 요 앞에가 이제 공원 부지고, 요 앞에 실내 사 차, 삼 차, 이 차, 일 차 이렇게 돼 있고, 저희가 이제 퍼블릭 골프장으로 예정되어 있는 부지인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어우, 참 뒤 view도 나중에 참 좋아서 잘 될 것 같아요. 주방인데 저 안쪽으로 보이는 주방은 이제 다용도실이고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 냉장고장 두 개짜리, 주방 상판도 이제 옵션이 들어간 집이라 자연 특이하게 이걸 누르면 원터치 오픈입니다. 그리고 이걸 누르면 원터치로 내려가고, 이것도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곳이 이제 다용도실인데요. 세탁기하고 건조기를 일단 두면 될 것 같고요. 여기 보조개수대가 여기 있습니다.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나머지 방 보러 가겠습니다. 음, 침실 일이고요. 보이는 view는 역시나 좋습니다. 붙박이장 있는 방이고요. 호수가 아니라 바다라서 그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공용 욕실인데요. 욕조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. 세면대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둘러보셨는데 우리한테 익숙한 이제 아마 구조가 판상형이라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현관인데 현관 팬트리장 열어보겠습니다. 작지 않은 면적이고요. 여기 이제 간접 보조등도 들어오고 이쁜 신발장입니다. 자, 그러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